시훈아, 뭐야 그거? 놀이공원이야? 자동차 떨어져? 자동차 미끄럼틀 타? 한번 해봐. 슝! 오! 어떻게 사고 났나요? 사고 났어요? <clears throat> 어떡하죠? 다시 빨리 복구해주세요. 복구됐나요? 빨리 이제 다시 놀이공원 가보세요. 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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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!
엄마.
네.
이거 봐.
그거, 차가 어떻게 내려가죠? 차가 어떻게 내려갈까요?
엄마.
응?
이거 봐.
자동차 어떻게 내려가는지 한번 해보세요. 어?